아. 야, 발 이쁘다. 발 이뻐, 발 이뻐. 줄 조심해, 줄 조심해, 줄 조심해, 줄 조심해. 줄 조심해, 줄 조심해. 야, 나 밀지 말고. 좋아, 좋아. 표정 좋아.
네, 이제 왼쪽.
표정 좋아, 표정 좋아. 야, 오. 자미 누나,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자, 좋아. 자, 보이 좋아.
<laughs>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유, 무섭지, 아주. 그니까 내가 안 탄 거야. 아주 진짜 무섭지. 무서워 죽겠지. 소리 질러봐. 아, 좋아, 좋아. 다리 들었어. 야, 아이, 야, 너 타면서 보이다니? 맞아야 정신 차리지, 아주. 오! 야, 좋다, 좋다, 좋다. 야, 보용이 좋다. 푸보용. 아, 뭐야. 야, 미친 여자 같았어, 옆에. 야, 내 발, 이분 누구셔? 이분.
저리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 생생한 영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와, 씨. 우와. 야. 아우, 힘들어, 씨. 아우, 진짜. 겁나 왔다 갔다 하네. 오, 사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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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행. 좀 속도를 봐. 잡았다, 잡았다. 월척 잡았다. 야, 이거, 야, 월척 잡았어. 야, 요거야, 요거. 이거 특종이야, 특종.
특종이다. 잡아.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특종이다 진짜.
야, 특종이야.
진우야 진짜 특종이다.
야, 예, 특종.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특종이네.
그걸 못 버티면 어떡해.
저거 잡으래. 저거 잡.
야, 보영아. 그러니까 왜 거기서 포인을 해?
저거다, 저거다. 왜 포인했어?
귀여워. 귀여워.
줄 잡고 가요. 줄 잡고 가, 줄 잡고.
귀여워.
라인을 잡어. 라인을 타란 말이야.
귀여워. 야, 포이 그만해.
줄 잡고 가.
야, 포이 그만해. 저 다리 빨리 싹.
야, 너 수영할 때도 포인 아니야. <laughs>
너 빠지면 다 찍혔어, 임마.
너의 특종이야.
그래, 보용이를, 보용이가 잡아줘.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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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저러다가 다 같이 빠지면 특종이다.
둘 다 귀여워.
<laughs>
둘 다 귀여워. 둘 다 못들어요. <laughs> 둘 다 못들어요.
다 빠뜨려도 될까요?
아니, 괜찮아요.
예. 다 빠져. 야, 특종 잡아야 돼, 특종. <laughs> 자, 여러분들 특종 잡아야 돼, 특종. 특종.
간다!
야, 특종 잡아야 돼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뭐예요?
오.
잘 버티는구만.
야, 살라고 아주 그냥.
빨리!
안 빠진 거야, 안 빠진 거야?
야, 굉장히 힘이 세네. 아, 여기서 잡아뜬다 그러는데 힘이 굉장히 센 거야.
포인을 왜 이렇게 하지? 포인을 왜 이렇게 하지? 포인을.
<laughs> 야, 포인하는 거 봐. 포인하는 거 봐. 야.
다리가 체육관보다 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가운데
와.
하잖아요.
보용이가 있으니까.
야, 그래도 아까 특종 하나 건졌어. 특종 하나 건졌어.
건졌어.
아.
아, 잘했어.
야.